모르면 공부하자. 알아도 다시 보자. 관리는 확인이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파트에서 10년간 기정과장으로 근무하다가 주택관리사 시험에 합격하여 현재 관리소장으로 재직 중인 최승민입니다. 모든 시설은 장기수선 계획대로 수선이나 교체를 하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수선 시기, 수선 금액 및 수선 항목 등이 현실과는 맞지 않아 사소한 위반도 모두 과태료 1,000만 원의 과태료 처분을 하니 장기수선 계획의 본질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관리 업무를 하면서 가장 많이 지적받는 것이 사업자 선정 지침이었습니다. 왜 그런 거니? 지켜야 될 게 너무 많아서 그렇죠. 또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마음대로 하지 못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장기수선 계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기수선 계획 어렵죠. 왜 어렵냐? 장기수선 계획은 내 집이면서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럼 어떤 규정들이 있는지 한번 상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동주택은 종합건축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합건축물은 시설물이죠. 근데 모든 시설물은 엔트로피 상태로 갑니다. 다시 말해서 더 이상 다른 것으로 변할 수 없는 그런 물리학적인 개념상으로 가죠. 다시 말해서 노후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엔트로피는 계속 증가하지 줄어들지 않습니다. 우리 지구도 마찬가지고 국가나 가정, 사람, 시설물 모두 먹고 가꾸고 고쳐야 합니다. 근데 장기수선 계획은 바로 사람이 하고 있는 건강검진이나 혹은 예방접종이나 혹은 병을 치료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만약에 검진이 부실하다든가 예방이 안 된다든가 또 하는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비용이 따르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모든 시설물의 상태를 점검하는 것은 흡사 병원의 의사가 진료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진료를 통해서 병의 원인을 살펴내고 그 병의 원인에 따라 적절한 처방을 내리는 것 같죠. 근데 문제는 의사 자격증만 있으면 뭐합니까? 주택관리사 자격증만 있으면 뭐합니까? 그런 사람들이 무능하거나 게으르거나 이러면은 역시 환자나 시설물이 건강을 잃게 되는 겁니다.
또한 모든 것은 때가 있습니다. 적절하게 적정한 시기에 모든 것을 처리하지 아니하면 병을 키우게 되고 시설물 유지 보수하는 비용이 더 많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비용과 고통은 점점 늘어납니다. 또한 관리는 아무리 사고 수습을 잘해도 그렇게 될 때까지 예방 안 하고 뭐 했냐? 라는 질책이 따릅니다. 따라서 유능한 관리의 능력은 사고를 수습하는 능력이 아니라 예방하는 능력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수습은 아무리 신속 정확해도 실패입니다. 예방의 실패는 바로 손해를 유발하게 되므로 여러분들은 항상 이 예방관리라는 개념을 머릿속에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